왕가수 활동 이. 조영수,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 선택. 왜 황민호만이 새 곡을 부를 수 있었을까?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왕가수 조영수가 또 한 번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이번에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열한 살의 어린 트로트 신동 황민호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다. 그가 선택한 황민호, 그리고 그를 위해 만든 신곡은 과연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왜 오직 황민호만이 이 곡을 소화할 수 있었을까? 이 모든 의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자. 조영수, 트로트와 발라드의 경계를 허물다. 조영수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그 이름만으로도 신뢰와 품격을 보증하는 현역 가왕으로 자리 잡았다. 발라드부터 댄스, 트로트까지 장르를 넘나들며 그의 음악적 세계는 이미 대중의 찬사를 받아왔다. 그의 곡들은 수많은 히트곡을 기록하며 한국 음악의 역사를 새롭게 썼고 그의 이름이 붙은 곡은 언제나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가 직접 도전하는 새로운 영역이 있다. 바로 열한 살 어린 소년 황민호를 위한 특별한 트로트 곡을 작업하는 것이다. 황민호는 단순히 목소리가 좋은 어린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성과 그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대중을 매료시키는 트로트 신동이다. 조영수는 황민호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그 독보적인 재능에 완전히 사로잡혔다고 한다. 왜 황민호를 선택했을까? 조영수가 황민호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어린 나이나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은 아니다. 황민호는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깊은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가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그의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감동을 받는다. 황민호의 목소리에는 그 나이대에서 느낄 수 없는 깊이가 있으며 그의 노래는 그 자체로 감동을 선사한다. 조영수는 황민호를 처음 들었을 때 그가 트로트 장르에 딱 맞는 가수라는 확신을 가졌다. 트로트는 대개 경험과 연륜이 중요한 장르로 알려져 있지만 황민호는 그 나이에 맞지 않는 수준 높은 감정 표현과 음악적 깊이를 가지고 있었다. 조영수는 황민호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 전하는 감정이 진솔하고 깊이 있다고 느꼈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황민호. 황민호는 트로트 역사에서 유례없는 사건을 만들고 있다.
트로트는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은 가수들이 주로 부르던 장르였지만 황민호는 이 기존의 틀을 깨고 어린 나이에 트로트 특유의 걷기와 찬반을 완벽히 이해하며 무대에서 자신만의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무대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황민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며 그 감정은 억지로 짜여진 눈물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진솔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 이번 곡을 처음 들었을 때 황민호는 마치 내 마음속 이야기를 누군가 읽고 그대로 노랫말로 옮겨준 것 같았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한다. 이 곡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 황민호 자신을 대변하는 작품으로 탄생한 것이다. 조영수의 음악적 비전, 과거와 현대를 잇는 새로운 트로트. 조영수는 이번 곡을 작업하며 전례 없는 몰입을 보였다. 그는 주변과의 연락을 끊고 오직 음악에만 몰두했다고 전해진다. 그만큼 이 곡은 조영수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그가 말한 것처럼 이번 곡은 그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순수한 열정과 창작의 힘으로 만들어졌다. 이 곡은 트로트를 새로운 시대와 만나게 하는 기념비적인 작품이 될 것이다. 조영수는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며 현대적이고 뜨거운 장르로 재해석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번 곡을 통해 황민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 더 넓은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부른 곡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황민호의 재능, 그 가치를 인정받다. 황민호의 음악적 재능은 국내에 그치지 않고 국제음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해외의 음악 전문가들은 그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정성과 완벽한 가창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다. 황민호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가 뛰어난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노래에서 나오는 감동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는 마치 오랜 인생을 살아온 사람처럼 진정성과 깊이를 전달하며 그만의 독특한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한다. 황민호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국제적 인지도를 얻은 황민호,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황민호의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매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반응을 얻고 있다.
유튜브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 황민호의 무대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끌어내고 있다. 특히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 국가들에서 그의 음악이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점차 전 세계로 퍼져가고 있다. 황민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문화의 전파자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한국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글로벌한 언어로 번역하며 문화적 교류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해외의 음악 평론가들은 황민호가 트로트를 통해 한국적인 감성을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전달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에 대한 성찰과 위로를 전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황민호, 음악을 넘어선 예술가로 성장하다. 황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예술적 경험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독창적인 해석으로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무대는 음악을 넘어서는 예술적 경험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는 또한 그의 독특한 스토리텔링 능력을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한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이런 능력은 황민호가 단순한 신동에 그치지 않고 음악계의 차세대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요소다. 황민호, 어린 세대에게 꿈과 희망을 주다. 황민호의 성공은 단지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어린 세대들에게 큰 꿈과 희망을 주고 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음악적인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며 그 결과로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며 특히 음악계 후배들에게 큰 자극을 주고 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단순히 자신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더 넓은 음악계를 위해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황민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 시대를 열어가며 대한민국 음악의 가능성을 세계로 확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노력은 앞으로 그가 한국을 넘어 세계 음악계에서 큰 발자취를 남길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결론. 황민호의 미래, 음악계의 새로운 전설이 되다. 황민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미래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은 그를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고 있다. 조영수와 황민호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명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
황민호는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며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 음악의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황민호와 조영수의 만남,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신곡은 앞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황민호의 미래는 밝고 그가 쓸 새로운 전설에 대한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다. 그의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우리는 함께 지켜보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응원할 것이다.